어? 여기 어린이가 자고 있네?
좋은 꿈 꾸나 보다. 음악 하다가 또 잠들었나 봐. 근데 편지는 어디 있지?
자, 편지를 찾아볼까? 자, 일단 이것부터 늘 해야 돼. 여기에 숨길 가능성이 높거든.
아, 잠을 잘 자네.
여기 숨겨놓나? 없네. 여기 없고.
아, 여기 여기 여기.
어?
어디 어디 어디?
아니.
어? 이거 뭐야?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아니야. 이거 말고 다른 거.
여기 있나? 없네. 여기 있나? 없네.
어, 이건가? 어, 이거네.
이거네.
아, 이거네.
이거다, 이거다.
아, 이게 맞네.
찾았다.
우리 원필 어린이의 편지 한번 읽어볼까?
안녕하세요. 이 편지를 읽고 계신다는 건 제가 잠깐 잠이 들었다는 이야기겠네요. 10년 동안 크게 다치지 않고 마이데이 생각하면서 군생활도 열심히 하고 잘 버텨온 저한테 잘했다 하고 말해주고 싶어요. 내가 좀 힘들더라도 그냥 멤버들한테 다 맞춰주고 싶은 마음, 우리 멤버들도 그 마음 다 알고 있겠죠?
근데 마음이 이쁘다.
갑자기요?
제가 밤샘 공부를 해야 될 때 같이 세줬어요.
그게 뭐야? 아니, 밤새 이렇게 뭐 졸면 옆에서 형 자면 안 돼! 막.
그리고 아침에 깨워주고.
아니요, 그거는 없었어요.
뭐야? 그냥 공부할 때 옆에서 같이 놀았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지금 아니, 공부를 방해했다는 거 아니에요? 어떤 배려죠?
뭐 어떻게 했었지? 원필아?
뭐 커피 주고 뭐.
함께 한다는 거에 배려가 있다.
오.
아, 또 마음씨가 예뻤다.
결국 마음이 이쁘면 배려가
마음이 예쁘다.
배려다.
된다. 야, 또 이거 한번 한번 탁 치고 갑니다, 진짜. 아,
저랑은 또 약간 룸메이트를 또 했었는데 좀 잠기가 굉장히 예민한 편이라.
뭐 작곡할 때 형 깰까 봐
네. 아, 그 이불 뒤집어 쓰고
이불 뒤집어 쓰고.
네, 귀신 곡소리 냈던 자는데 도대체 뭘 이렇게 흥얼거리는 거야. 거의 목인 줄 알았어요.
예. 그것도 배려다. 예.
마음이 이쁘다.
마음이 이쁘다.
마음이 이쁘다.
예.
뭐 마음이 일단 중요한 거니까.
그럼요, 그럼요. 예. 자, 10년을 돌아보면 고마운 순간들이 너무 많아요. 제가 힘든데 말 못하고 혼자 앓고 있을 때 형진이 형이 먼저 와서 말 걸어주고 환기해주려고 하는 마음이 느껴졌던 거. 영현이 형은 제가 지쳐 보이면 웃긴 영상 <laughs> 보여주면서 웃게 해주고.
그런 사람이네.
그러니까 애쓰는 사람.
S.
있었던 것 같다.
대장이구나.
네, 도훈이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속이 참 깊은 친구라서 제가 힘든 거 있으면 형 나한테 말해 요? 그게 또 너무 따뜻하더라고요.
그래서 어떤 얘기를 들었어요?
아직까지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안 들은 건 아니고요. <laughs> 아니 잠깐만.
얘기하는 걸 본 것 같은데?
전 꽤나 많이 본 것 같은데.
아, 얘기를 했었나?
했어요.
아, 그래요?
몇 개는 있을 거예요.
아까 자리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? 도훈이 다시 재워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랬구나.
항상 고맙고 미안하고 진짜 오래오래 같이 하자. 제가 바라는 선물은요, 멤버들 사랑 가득 담긴 따뜻한 허그면 충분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,
안아달라는 건가? 뭐 어쩌라는 거지?
아이고, 막 좀 요렇게 살아줬으면 좋겠다? 뭐 이런 뭔가 바람이 있다면?
세지 않은데 센 척 안 했으면 좋겠다. 네. 약한 모습을 좀 우리의 할아버지들한테.
어차피 할 얘기라면 조금 덜 고민하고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.
혹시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 뭐 멘트를 만약 하게 되면 저는요 <coughs> 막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건 본인 불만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게 좀 마음에 안 드셨나 봐.
아니 잠깐만.
아니, 자.
자, 마취 청경사, 마취 청경.
아, 이거 아니었나?
요즘 이제 버럭 개그 많이 쓰거든요.
아, 바로 개그.
네, 원필 씨가.
자기가 뭐 억울할 때가 있다던가, 뭐 자기 얘기를 너무 안 들어준다던가 <laughs> 이러면 도훈 산타님한테 하는 모습을 되게 많이 봤고요. <laughs>
그리고 막 몰릴 때, 아, 엄마 때문에 망했네. 아, 엄마 왜 또 틀리는데? 이제 한번 틀렸어!
아, 맞아. 이거 딱 이 그림이에요. 딱 이 그림.
이제 뭐 루돌프가 올 때가 된 것 같은데.
아니, 아까 골라놨어요, 사실.
자, 가볼까?
출구 저쪽에도 있대요.
나갈 때는 정문으로.
정정당당하게.
아, 근데 그래도 원필.